두께, 지금 두께가 약 육 점 오 밀리미터. 안쪽이 두께가 원래 정상이 약 한 십오 밀리미터 정도. 지금 여기 디스크가 깨진 겁니다. 음, 깨진 건데 차를 많이 안 타신대요. 뭐 잠깐 타이어 때문에 들어오셨다가 지금 수리를 하는 건데, 야, 이거는 제품의 하자라기보다는 두께가 거의 원래 두께의 반 정도 얇아져서 그런 거예요.
네.
손님, 이거는 지금 대략적으로 재보니까
아, 네. 네네.
정상이 되려면 한 십삼 밀리미터, 십사 밀리미터 정도 되거든요.
네.
정상이 한 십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여기까지는 버니어가 안 들어가니까 여기를 재보면 십이, 육 점 오 밀리미터 나와요.
네. 육 점 오요?
예, 그러니까 반 정도 얇아진 거죠.
네, 그러네요. 네.
그래서 깨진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뭐 차를 많이 안 타신다면서요. 이거 오랜만에 타셨다면서요.
아, 이게 이거 제가 받은 차고 원래 좀 했는데 저는 운행을 많이 안 하는, 안 하는 편이긴 한데.
예. 아. 아, 그렇지. 예. 이건 나중에 운행하실 때, 하시기 전에 이거는 필히 수리를 꼭 하세요.
네.
큰일 나요, 나중에.
네.
브레이크 잡다가 깨지면서 바퀴 걸려버려갖고 잘못하면 이거 날아가요. 조심, 큰일 나요. 이게 잠깐 잠깐 여기 집에 가, 갖다 놓을 정도로 브레이크 살짝 잡는 건 관계없는데,
네네. 음,
이거 주행하시다가 브레이크 잡으면 열받으면서 뒤틀리면서 깨져 나가가지고 타이어 휠 다 작살나요.
네.
잘못하면 깨져 나갈 수도 있다고요.
네.
조심하셔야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
아, 우리도 이런 거 처음 봐요. <laughs> 좀 영상 한번 찍어 놓는 건데, 야, 이렇게 깨지긴 하는구나. 예, 금은 가는 건 봤어요. 근데 그러면 그런 거 금이 가면 표시가 나죠.
네.
크랙이? 금 간 게 표시가 나면은 이렇게 주행 중에 브레이크를 밟으면 막 이렇게 떨어요.
네, 그쵸, 그쵸. 네.
우 하면서 막 차가 막 진동이 오거든요. 근데 이렇게 벌어진 거 처음 봤어요.
아, 진짜요?
되게 위험한 거예요. 그러니까 나중에 차를 좀 장거리를 가시기 전에는 필히 수리.
네.
오늘 뭐 수리하시는 그런 말씀 드리는 거 아니니까 그런 생각 하실 필요는 없고, 하여튼 뭐 지금 약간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디스크가 적당히 닳으면 교체를 해야 된다는 거는 바로 이런 사례를 보면 알 수 있겠네요. 얇아지면은 이게 버티는 힘이 약해지고 스트레스가 계속 누적되기 때문에 이렇게 크랙이 갈 수 있습니다.
네.
참고하세요.
네네.
예.